토이마켓. Let's go. 안녕하세요, 똘석이에요. 오늘은 쉬는 날이고 토이마켓 구경하러 왔어요. 제주도에 큰 곳이 있어가지고 왔는데 어우, 되게 볼 게 많네요. 구경 와서 좀 이쁘고 재밌어 보이는 거 있으면 하나 사서 그렇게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가볼게요. 이야, 닌텐도. 닌텐도 재밌지. 아, 닌텐도 스위치. 옛날에 마리오 카트 많이 했는데. 덩크슈. 어. 보드게임도 파는구나. 어, 와, 진짜 뭐 많다. 옛날에는 나는 와이어 가지고 줄넘기 했었는데 요새는 다 이쁜 걸로만 하네. 이 뭐시고, 요요, 요요가 이거. 야, 요요 브레이크 탁, 탁. 아, 내 사랑 짱구도 있네. 아, 귀엽다. 이거 찜. 너 찜. 멋있는데? 오바나 휘파람을 불어라. 눈 돌아간다, 눈 돌아가. 어우, 다 사고 싶다, 다 사고 싶어. 나 옛날에는 파워레인저 매직포스였는데, 매직포스. 건담 요새 와, 개까리한데 이런 거? 야, 이런 거 하나 사야겠는데 이거. 이런 거 딱 사가지고 컴퓨터 옆에다 딱 갖다 놓으면 진짜 기가 막히게 거. 이야, 이게 레전드. 이런 거 하나 사도 되겠는데? 뭐가 좋을까? 이런 건 너무 큰가? 이거 만들려면 한 달 걸리겠지? 이렇게 생겨. 아, 이런. 아, 아, 이렇게 이게 비행기가 여기다 이렇게 꼽히는 거네. 야, 멋있다. 아, 난 이게 까리한데. 아담하고 좀 간단한 거 없나? 아, 여기도 있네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건담 에스디 이엑스 스탠다드. 어우, 일본어로 써있어서 뭐라고 돼 있는지는 모르겠네. <laughs> 이게 이건가?
그런 거 같죠? 일단 이거, 이거 너 확인했어. 이야! 이건 뭐야? 까만 놈. 까만 놈. 까만 놈이 이건가? 이거네. 이거는 칠천 원밖에 안 하는데? 만들어져 있는 건가? 오케이, 이것도 킵. 아니 근데 하고 싶은 게 너무 많다. 건담 보니까 눈 돌아가는데요 지금? 눈 돌아가는데? 진짜 대박이다. 이거 촬영 장비를 팔아야 되나? 다 사고 싶은데 이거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이거다 이거. 나의 미래는 이거야. 너 나중에 다시 보자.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? 본드 가지고 붙이는 건가? 아, 너무 예쁘다. 사람들이 왜 피규어를 모으는지 알겠다. 볼 게 너무 많다. 볼 게 너무 많아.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? 재밌는 거 많다. 여기 애들 노는 방이고. 자, 이제 그러면 일 층 가서 한번 다시 찍어볼게요. 야, 일 층에도 볼 거 많네. 자, 일 층 삥끄삥끄하다. 이런데 절대 여자 애기들 데려오지 마세요. 안 갑니다. 아니, 요즘 이런 레고를 많이 하시더라고요, 사람들이. 난 이런 거 하고 싶다. 짱구. 돈 많이 벌어서 해야겠다. 내 미래 차가 여기 있네. 어. 여기는 이런 거 많구나. 음. 와, 진짜 멋있다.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. 와, 장난 아니다. 진짜 멋있는 거 많다. 이야, 드론도 파네요, 드론. 차가 되게 많네. 요, 총도 팔아요, 총도. 야, 이쪽은 남자 애기들 데리고 오지 마세요. 집 안 갑니다. 나도 가기 싫어. 이야, 이빨 사나운 거 봐라. 오, 오, 엄청 크다. 아, 자전거도 파네. 옛날에 자전거 진짜 많이 타고 놀다가 다치기도 많이 했는데.
킥보드 한번 타볼까? 슝, 슝. 제가 옛날에 이 엑스보드를 엄청 잘 탔거든요. 요즘도 잘 타질라나? 어, 이쪽이 앞인가? <clears throat> 빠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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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 보이시죠? 보이시죠? 기가 막히죠? 저희 완, 옛날에 완전 잘 탔다니까. 제 옛날에 이런 거 좀 탔어요. 지금 타니까 좀 무섭네. 아, 난 약간 이런 거 타고 다녀야 돼. 일 층까지 다 둘러봤어요. 전 이 층 가서 아까 찜해놓은 건담 둘 중에 하나 선택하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아까 찜해놨던 나 이 박쥐, 야, 이게 너무 멋있어. 나 이걸 사야겠어. 아, 이 친구도 멋있긴 한데, 아, 얘부터 이 친구 먼저 한번 조립을 해보고 할만하면 하나 더 사는 걸로 그렇게 해야겠어요. 그러고 어, 이거 스탠드도 하나 사야지. 이엑스 스탠드 액션. 이거, 이거 사면 되겠네. 아, 이게 이거네. 어, 어, 이거 이렇게 두 개. Flex 구매했습니다. 가볼까요? 아, 배고프다. 와. 와. 아, 배고파. 와, 전복 살아있네. 나는 오겹마리를 먹어야겠어. 안녕하세요. 저 오겹마리 갈릭 바베큐 이거 하나 주세요. 맛있게 해주세요. 소스 많이 묻혀주세요. 감사합니다. 흑돼지 만두 두 개랑 김치 만두 두 개 주세요. 네. 만두도 샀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역시 소스가 많아야지. 만두. 아, 만두 진짜 맛있다.
음, 김치만두 맛있다. 아, 맛있게 잘 먹다.